안녕하세요. 배드민턴 강사 이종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푸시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푸시는 포핸드 푸시, 백핸드 푸시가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포핸드 푸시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포핸드 푸시에 대해 자세히 배워보겠습니다. 포핸드 푸시 하실 때는 라켓 손잡이 위치를 앞쪽으로 잡아 당겨 주시고요. 뒤쪽에 두시면 스윙이 커지기 때문에 짧은 스윙을 이용한 스트로크이기 때문에 앞쪽을 잡고 하실 거고요. 손목을 꺾기보다는 손목을 잡아주신다는 느낌으로, 라켓을 잡아주신다는 느낌으로 치셔야 돼요. 손목을 꺾으면 셔틀콕이 네트에 걸릴 수가 있으니까 라켓을 힘을 빼고 있다 잡아준다는 느낌으로 치시면 되고요. 이 동작도 오른쪽 동작이기 때문에 오른발부터 출발할 겁니다. 라켓 드시고 공격이기 때문에 라켓을 내리시면 안 되고 들고 계셔야 되고요. 오른발, 왼발, 오른발 놓으시면서 스윙하시고 들어오실 때는 모든 발로 같이 오실게요. 동작하실 때 뒤꿈치 밖으로 나가시면 안 되고 가는 모양으로 그냥 발가락을 바깥으로 놓으셔야 되고요. 무릎을 살짝만 구부려서 반동을 주시고 그 반동 준 힘으로 뒤로 나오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 동작도 스윙 하실 때 오른발 기다리고 있다가 스윙이랑 발 착지랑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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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하는 느낌으로 하셔야 되고요. 스윙 하시고 들어오실 때 바로 들고 같이 들어오셔야 됩니다. 오른발, 왼발, 오른발, 준비, 오른발, 왼발, 오른발, 준비. 출발하실 때 발가락이 안쪽이 아니라 출발하는 곳으로 틀어서 하나, 둘, 셋, 준비. 하나, 둘, 셋, 준비. 오른발, 왼발, 오른발, 라켓 바로 드시고 오른발, 왼발, 오른발, 라켓 바로 드시고 오른발, 왼발, 오른발, 준비. 하나, 스윙 짧고 강하게. 하나, 둘, 짧고 강하게 준비. 지금까지 포핸드 푸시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포핸드 오른쪽 푸시 시범 보여드리겠습니다. 드라이브 동작과 마찬가지로 다리 벌려주시고요. 팔을 드시되 라켓 손잡이를 밑이 아닌 위에를 잡아주셔야 돼요. 그래야 짧은 스윙이 가능하거든요. 드라이브 칠 때 오른발이 먼저 출발했던 것처럼 푸시도 오른발이 출발할 거고요.
오른발, 왼발, 오른발을 딛는 동시에 라켓으로 눌러줄 텐데 손목을 꺾게 되면 이 동작도 셔틀콕이 네트에 걸리기 때문에 어느 정도 힘만 주셔서 버텨주시면은 밑으로 내려가니 꼭 꺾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들어오실 때는 한 번에 같이 들어오시고 다시 나가실 때는 두 발, 들어오실 때는 한 번에, 나가실 때는 두 발, 들어오실 때는 한 번에. 하나, 둘, 셋, 둘. 동작 하시고 라켓 바로 드시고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둘. 이거 하실 때 발가락이 안으로 들어가시면 안 되고 발가락이 바깥으로 나가게끔, 가는 방향으로 가게끔 발가락을 놔주셔야 돼요. 다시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둘. 라켓 항상 내려오지 않게 하시고요. 강하게 때리시려고 스윙을 크게 하면 미스가 많이 나거든요. 스윙을 짧게 짧게 때려주신다 생각하시고 손목을 조금만 꺾어주세요. 많이 꺾게 되는 거 안 좋고요. 힘을 여기다 주시고 때려주시면은 공도 강하고 빠르게 지나갑니다. 지금까지 포핸드 푸시에 대해 배워보았는데요. 때리실 때에는 스윙을 짧게 하고 때리신 후 라켓을 바로 들어 올려야 한다는 점 꼭 잊지 마시고 연습하시길 바랍니다.